어, 제가 UFO 타운을 처음 만났을 땐 정말 너무너무 신기하고 기뻤습니다. 어, 왜냐면은 제가 어, 그 더블유에스 오공일 선배님들이 하는 UFO 타운을 보고 굉장히 부러웠거든요. 그리고 이 컴퓨터도 굉장히 이쁘고 아기자기하고 무엇보다 팬들한테 이렇게 직접 답장을 보낼 수 있다는 사실이 너무너무 좋아서요. 어, 너무 기뻤습니다. 네.
사실 정말 부담됐어요. 왜냐면 그 달성을 하, 해야 할 수 있다는 그 얘기를 들었을 때 봤는데 만 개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언제 다 받고 언제 다 이렇게 하나 했는데 정말 많이 너무 많이 사랑해 주셔서 이렇게 오만 개가 넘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팬미팅을 하게 돼서 너무 설레고요. 네, 너무 좋아요.
제가 유에프오를 자주 하는 시간은요, 거의 이제 스케줄 하는 도중에 이제 샵에서나 아니면 밥을 먹고 시간 있을 때나 그리고 이제 스케줄이 늦게 끝나지 않을 때, 일찍 끝났을 때 뭔가 이제 마지막 잠자기 전에 유에프오를 많이 하는 편인 것 같아요.
네. 어, 그냥 저한테 독특한 이야기, 되게 특별한 이야기, 아니면 그냥 저한테 끌리는 대로 대, 대답하는 걸 좋아해서요. Imagination 좀 넓혀보세요. <laughs> Imagination을 좀 넓혀보면 좋을 거예요.
어, 아무래도 UFO 타운에서 팬분들과 만나면서 팬분들이 저에 대해서 생각하시는, 또 KARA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에 대해서 되게 많이 알, 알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가까워진 기분이 정말로 확 들고요. 더 열심히 하면서 여러분들이랑 더 많은 얘기 나눌, 나눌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KARA에게 UFO 타운은 축복이다! 왜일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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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왜일까요?
아니, 아니 우리가요 팬들이랑 한 번도 이렇게 연락해본 적도 없잖아요.
네.
근데 이런 기회가 있다는 사실이 축복이지 않아요?
네.
팬들이랑 연락하는 게?
그렇죠.
어,
그리고 UFO 타운을 하면서부터 저에게 뭔가 좋은 일이 생긴 것 같아요.
맞아요. 그 뒤로 행복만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저희 KARA에게 UFO 타운은 축복!
축복! 축복!
축복입니다.